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마블트레인의 전창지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을까요? 여러분의 매출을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인 파워링크입니다. 파워링크가 뭐냐? 정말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네이버도 이걸로 돈을 벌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파워링크는 뭐냐? 메일, 카페, 블로그, 지식인, 쇼핑, 뭐 네이버 페이, 네이버 TV 정말 많은데 파워링크라는 거는 안 보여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이 구입하실 게 뭔가요? 내가 노트북을 구입을 한다. 여러분이 어떤 거를 구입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변호사를 선임을 한다. 변호사 필요할 때는 뭐 로톡, 부장판사, 뭐 로펌 AK 뭐 엄청 많이 있죠. 그 중에 이 네이버가 돈을 가장 많이 버는 파워링크에 중점을 두고 제가 오늘 교육은 해드릴 거예요. 오늘 내용이 조금 지루하고 길 수는 있지만 제가 최대한 재밌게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변호사의 한 번당 클릭 비용이 얼마냐? 저도 모르긴 모르겠지만 굉장히 비쌉니다. 한 2만원 이상은 할 거예요. 물론 시간대별로 다르고 하지만 정말 사람들이 클릭을 많이 하는 한 4시쯤에 클릭을 딱 한 번만 하면은 2만원, 3만원이 빠져버려요. 한 클릭당. 그만큼 이런 분들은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당연히 올려두는 거겠죠. 자, 저희 업체 같은 경우 장기 렌트카, 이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가 거의 한 5등 이내에 들려고 계속 노력을 하면서 한 번 클릭을 할 때 드는 비용을 책정을 해봤어요. 제가 정말 최대로 본 게 18,000원이에요. 한 3, 4등 정도였는데 18,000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파워링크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문제지만 정말 쉽습니다. 저희는 우선 홈페이지가 좀 많은 편이에요. 우선 원더 다이렉트라는 홈페이지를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제 영상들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무튼 이런 홈페이지들이 있고요. 추가로 굉장히 많은 홈페이지들이 있는데 살짝 느낌이 다른 이런 홈페이지들을 파워링크에 다 달아놓는 거예요. 정말 여러 개를. 저는 한 홈페이지가 한 20개는 넘는 것 같아요. 정말로. 하지만 홈페이지 하나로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이 홈페이지들을 정말 그냥 무수한 파워링크를 다 넣어버렸어요. 개인 사업자는 키워드가 무려 50만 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쿠팡이나 이런 업체들도 굉장히 많이 달아놨어요. 예를 들어 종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럼 이런 마켓컬리, 롯데온, 11번가, G마켓, 이런 대형 몰들은 정말 많은 키워드들을 잡고 있어요. 몇 천만 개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키워드를 짜는 방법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이 운영하시는 업종 정말 여러 개가 있죠.
뭐 예를 들어 음식점을 운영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 당연히 맛집을 만들어야겠죠. 자, 저 같은 경우는 자동차 장기 렌트라는 업체도 운영하고 유통업도 운영하고 스튜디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남 스튜디오, 굉장히 이것도 클릭당 비용이 비싼데 어쩔 수 없이 파워링크는 하긴 해야 돼요. 왜냐면은 강남 스튜디오라고만 쳐도 메인에 뜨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할 일이 뭐냐, 엑셀부터 키세요. 엑셀이 정말 어려우신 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네이버는 거의 필요가 없어요. 들어갈 필요도 없고 여러분의 업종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죠. 예를 들어 제가 변호사가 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요? 변호사. 맞습니다. 아니면 뭐 로펌이라고 해볼게요. 제가 만약에 전국 어디든 달려갈 수 있는 변호사예요. 그러면은 자, 우선 지역부터 쓰는 거죠. 서울이라고 우선 쳐볼게요. 그러면은 전국 어디든 갈 수 있으면은 부산, 대구, 뭐 강릉, 뭐 찍고 원주, 성남, 경기 뭐 많겠죠. 자, 이거를 키워드들로 짜는 거예요. 벌써 8개의 키워드가 만들어졌네요. 근데 서울에도 굉장히 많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자, 서울 하면은 뭐가 있을까요? 강동구, 강남구, 강서구, 종로구, 중랑구, 광진구 정말 많아요. 앞에 서울을 붙여주시는 거죠. 그러면은 서울 강남구 변호사, 광진구 변호사, 내가 어디든 갈 수 있으면은 이런 키워드들로 짜서 복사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파워링크에. 자, 그러면은 강동구에는 또 어디가 있을까요? 무슨 동까지 있겠죠. 서울 강동구 천호동, 길동, 보덕동, 경우의 수는 여러분 무한입니다. 또 강동구에 동만 있는 게 아니고 역도 있겠죠. 역. 서울 천호역, 로펌 뭐 하면서 굉장히 많은 키워드들이 발생이 됩니다. 와, 이런 키워드들만 이렇게 가지고 있어도 정말 그냥 우선 20만 개는 바로 채워요. 20만 개. 지역이 전국적으로 4천 몇 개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천호역에 변호사 뭐 로펌을 갈 거면은 이렇게 당연히 치게 되겠죠. 뭐 서울은 빠지더라도 그냥 역까지 천호역, 로펌, 스쿨, 법무법인 이런 식으로 키워드들을 작성을 하게 되겠죠. 제가 1강에서 말씀드린 아이템 스카우트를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려요. 여기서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강남에 살고 있다. 강남 로펌. 그러면은 한 달에 검색이 한 80회 정도가 되네요. 모바일로 60회, PC로 20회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일반 로펌도 키워드로 들어가겠죠. 근데 단가가 너무 비싸요. 10,000개 정도가 있는데 법무법인은 8,000개. 김앤장이 44,000개가 있네요. 김앤장은 그냥 법무법인보다 많아요. 정말 수익을 많이 창출해낼 수가 있는 이런 김앤장. 대단합니다. 내가 나이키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와, 한 달 검색수가 384만 개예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남자 바지를 쳐볼게요. <laughs> 5만 개. 김앤장이랑 비슷한데요. 남자 바지가. 신발. 신발 살 때 신발이라고 검색 많이 하시잖아요. 12만 6천 개인데 나이키는 380만 개예요. 380만 개. 여러분들이 브랜딩을 해야 되는 이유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와서 제가 주로 하는 자동차 쪽, 예를 들어 소나타를 검색을 한다면은 2020년형 소나타 이런 것도 있겠고, 아니면은 소나타 뭐 아반떼 종류가 또 많잖아요. 아반떼, 소렌토, 카니발, 뭐 산타페 차종도 한 54가지인가 됩니다. 자, 그러면 54개를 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를 계속 드래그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복사 붙여넣기. 네, 54가지 곱하기 5개만 해도 엄청난 키워드죠. 소나타 장기 렌트라고 치는 사람들이 있고, 장기 렌터카, 장기 렌탈, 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많이 찾는 단어들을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장기 렌터카로 구입을 할 사람들은 신차랑 또 고민을 하겠죠. 소나타 신형, 네, 이런 것들을 키워드로 넣을 수가 있고, 저는 그래서 이런 방식들을 다 사용을 해서 한 110원, 뭐 70원, 80원 홈페이지가 여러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거를 다 깔아놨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장기 렌트카를 쳤을 때 17,000원, 18,000원의 키워드들. 자, 근데 소나타 장기 렌트카, 소나타도 굉장히 비싸요. 한 이 정도에 올라와 있으면은 소나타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4, 5,000원은 될 거예요. 근데 장기 렌탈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낮아지죠. 자, 근데 장기 렌탈이라고 했다고 한 뭐 1,000원이라고 쳐볼게요. 클릭당 1,000원. 전환율은 장기 렌탈이랑 장기 렌트카랑 똑같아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떤 거로 검색할지 몰라. 근데 키워드가 적어. 근데 가격이 싸. 그러면은 이 키워드로 뭐 다른 거에 10,000원 들어갈 바에 이 키워드로 1,000원에 들어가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100명이 들어와서 두세 명이 차량을 산다. 그러면은 장기 렌트카 키워드로 들어가서도 100명 중에 두세 명이 사고 똑같이 3등에 있고.